2025년 4월 10일 경기도 과천에 위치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제21대 대선의 투표와 개표 절차를 직접 보여주는 시연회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최근 퍼지고 있는 부정선거 음모론을 차단하고 국민에게 선거의 투명성을 설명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였죠. 시연회에서는 투표가 끝난 뒤 투표함에 특수봉인지를 부착하는 모습도 공개됐습니다. 이 봉인지는 한 번 떼면 OPEN VOID라는 훼손 표시가 나타나도록 제작돼 다시 붙이더라도 조작 여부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투표함이 이동하는 모든 과정엔 후보자와 정당이 추천한 참관인, 경찰이 함께하고 CCTV도 24시간 작동 중입니다. 누가 언제 무엇을 했는지 기록이 남도록 설계되어 있죠. 일부에서는 유령 유권자나 투표용지 해킹 같은 의혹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부 조사 결과 이런 주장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심지어 통계적으로도 사전투표와 본투표는 참여한 유권자의 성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득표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이 부분은 대법원에서도 이미 인정한 바 있죠. 중앙선관위는 전문가로 구성된 공정선거참관단을 새롭게 운영하고 서버 검증 등 신뢰를 높이기 위한 노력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정선거는 영화 속 이야기일 수는 있어도 현실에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의혹보다 정말 국민을 위한 귀중한 한 표 한 표가 지켜지는 과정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